찬송하세 주님 부활했네. 그 무덤의 권세 다 깨뜨렸네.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님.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찬송하세 밝은 빛이 왔네. 그 어둠의 권세 다 이기셨네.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님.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기뻐 찬송하세 주님 피를 흘려 그 속량할 값을 다 치르셨네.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님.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기뻐 찬송하세 죄를 사했으니 그 속죄한 은혜 다 찬송하세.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님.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영원한 부활 승리, 영원한 생명의 주인이신 주님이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철저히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실 뿐만 아니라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참된 기쁨의 소식을 전파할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셨으니 너무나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2017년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저희들, 이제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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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전파해야 될 복음의 참된 기쁨의 소식을 오늘도 내가 누리는 자, 내가 받은 자, 내가 맛본 자, 내가 체험한 자가 되어야만 그 주님의 놀라운 소식을 전할 수 있기에 오늘도 우리에게 그 복음의 비밀을 깨닫게 하시고 감사 감격함으로 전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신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드려지는 이 찬양과 경배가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잘하든지 못하든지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며 진정한 사랑의 고백이 울려 퍼지는 순서 순서가 되게 하소서. 참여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진정 주님이 주시는 미칠 듯한 그 감사 감격에 취하여 성령으로 성령으로 가는 곳곳마다 주님의 사랑이 흘러 넘치게 하소서. 이 방송을 시청하는 자들에게 동일한 은혜로 함께 하시며 오직 예수님 사랑, 예수님 생명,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맛보는 감사, 감격, 구원의 기쁨이 모든 심령들에게 임하도록 성령님 운행하소서. 생명과 마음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